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개장 전 이야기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자유롭게 이야기해 볼 텐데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2020년 M&A 시장에 대한 좀 뭐라고 할까요? 결산이라고 할까요? 가볍게 짚어보고 우리 오늘 할 이야기를 좀 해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M&A 시장 2020년 상반기 코로나 쇼크가 있었지만 하반기에는 좀 후끈했다라는 내용이 있고, 풍부한 유동성 내년까지 좀 그런 열기가 이어지지 않을까에 대한 그런 내용이 좀 나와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M&A 이제 기업 구조조정 매물이 M&A 시장에 불씨를 좀 지폈다, 요런 내용들이 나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메가딜의 새 역사도 썼던 올 한 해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추가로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선전한 폐기물 골프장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골프장 M&A 거래 규모가 사상 최대를 찍었고, 추가로 폐기물 업체에 대한 실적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요런 M&A도 좀 활발했다. 여기 보시면 요런 식으로 매각가가 꽤 큰 금액의 딜로 진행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폐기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서도 계속적으로 쓰레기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추가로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1인 가구의 증가에 따라 밀키트라든지 여러가지 간편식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그에 따른 쓰레기가 추가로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체들이 실적이 증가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던 가운데 좀 M&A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로 뭐라고 할까요? 이 폐기물에 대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친환경, 물론 이 친환경이 되려고 하면 결국에는 기존의 쓰레기들이 잘 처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생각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또 추가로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기존의 업체들의 부각이 될 수 있는 내년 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M&A 2라운드라고 해서 OTT 시장 이제 케이블 TV 인수 합병 M&A 2라운드가 펼쳐졌다라는 부분이고, 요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올해 요런 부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OTT 시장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제휴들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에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에 상륙을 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케이블 업계와든지 경쟁이 좀 치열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특히나 그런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콘텐츠의 몸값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콘텐츠의 몸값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걸, 그냥 이렇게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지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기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결국에는 이제 자율주행차가 결국에는 이제 보급이 다 될 텐데 언젠가는 이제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자동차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교통수단이 아니라 거대한 컴퓨터 속에 사람이 들어가서 이동을 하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 과연 무엇을 넣고 이 안에서 이용자는 무엇을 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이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콘텐츠에 대한 소비가 증가할 것이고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들에 대한 부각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으로서 약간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 기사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그러한 어떻게 보면 첫발을 디딘 그러한 내용이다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가 여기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상 최고치를 마감을 한 뉴욕 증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컴퓨터 전자 뭐 그런 쪽에 업종의 상승이 좀 가장 눈에 띄었고, 그 다음으로 이제 미디어, 뭐 결국 미디어도 콘텐츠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 약간 뭐 콘텐츠라는 부분 좀 더 광범위하다면 미디어는 조금 세분화된 분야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하여튼 그런 부분에 업종 상승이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도소매 업종에 좀 상승이 지난밤 있었던 미증시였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애플도 상승했고, 뭐 기술주의 상승들이 좀 꽤 있었고, 뭐 디즈니도 상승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잠재적 불안 리스크, 불안한 점이었던 유럽 쪽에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 의회가 처리를 해야 되고 유럽 의회도 비준을 해야지 완벽하게 끝나는 부분인데, 결국에 어쨌든 만장일치 합의가 좀 돼서 승인이 진행이 된 부분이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건 그래서 미국 쪽 그런 뭐 부양책에 대한 이런 이슈, 서명에 대한 이슈, 그리고 요 브렉시트 영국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해소되면서 연말을 마감을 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런 과정에서도 우리 증시가 뭐 시가가 뜨고 그냥 뭐 밀릴 가능성도 약간 요즘엔 좀 덜 그래요. 워낙 유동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미 증시가 올랐다고 해서 미 증시가 우리 증시가 그 다음날 뭐 지난밤 사이에 미 증시가 올랐다고 해서 바로 올라주는 경우보다 그냥 시가가 뜨고 밀려버리는 경우들이 꽤 있고, 또 이게 표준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미 증시보다 우리 증시가 원래 빠르게 시작한다라는 것을 고려를 해봐야 되는 부분도 없잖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불확실성들이 해소되고 뭐 그런 과정 속에서 어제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담아갔어요. 담아가는 그 매매 동향 끝났는데, 증시는 지수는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는 거. 그렇다면 이제 어쨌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여러 가지 뭐 대형주들이 움직이면서 지수는 끌어 땡기지만 반대로 이게 하락 종목 수는 많은, 그러니까 체질이 좀 좋지는 못한 그런 지수 상황이 연출이 됐었는데, 그런 지수 상황이 오늘 내일 또 다시 연출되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됐고, 반대로 또 오늘 같은 경우 배당락일이기 때문에 배당락 그런 착시 효과로 인한 매수세의 증가가 발생을 하면서 증시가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이 폭 자체가 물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폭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 연출됐고 코스닥도 그런 환경이 연출되고 있어요. 지수 차트적으로는. 그렇지만 이 폭 자체가 그렇게 뭐 크진 않는 가운데서 이게 변동성이 심한 그런 장이 남은 거래일 동안 연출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 생각해 봐야 되는 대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 좀 안타까운 일이에요. 지금 특허 괴물들의 이제 타겟이 돼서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요런 부분에 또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국내 어떻게 보면 반대로 이런 특허 전문 관리 회사가 어떻게 보면 빈약한 부분이 있어요. 국내 뭐 제대로 하는 회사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래서 그런 사업을 좀 키워서야 되는 거 아닌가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각개전투로 이렇게 기업들이 상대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또 전문적인 국내 회사가 있다면 조금 방어하는 데도 좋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로 좋은 기사는 아니다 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것도 별로 좋은 기사는 아닌데, 여기 보시면 소비자 심리가, 그러니까 국내 소비가 좀 늘어나야지 경기가 좀 돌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로 위축되고 불확실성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가 줄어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다. 그러니까 심리 자체가 꺾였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뭐 주택가격에 대한 뭐 오름세가 뭐 지속되면서 뭐 이런 전망에 대한 부분도 뭐 올라가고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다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에 대한 뭐 불안 심리가 자극되면서 복권의 판매가 증가하고 있고, 그러한 가운데 온라인 복권이 굉장히 판매가 뭐 증가를 했다. 9년 만에 1,000억을 넘었다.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어제 이야기가 된 부분이, 결국에는 배달앱 독점 불가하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기존의 요기요를 들고 있던 곳에서 독일계 회사에서 요기요를 매각을 하고 배민으로 갈아타려고 하는 행보가 나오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제 네이버랑 카카오, 쿠팡이 요기요에 대한 부분을 군침을 흘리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요런 내용이 있어요. 오늘 이제 배달앱에서 음식을 4번 시켜 먹으면 10,000원이 환급되는 부분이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날 오전 결제하면 재개했다. 그러면서 해당 앱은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그래서 카드사에 참여하는 카드사에 소비자가 참여 응모를 해야지만 요거 4차례 결제하면 뭐 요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하여튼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요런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이제 농식품부 홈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건 셀트리온 항체치료제 오늘, 그러니까 오늘 이제 허가 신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이고, 그러한 부분으로 이제 셀트리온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뭐 차트적으로는 조금 그렇긴 한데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그 차트를 개선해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러한 부분이고, 결국에는 차트보다도 수급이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발 과정이 좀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조건부 뭐 승인 신청한다는 거고, 셀트리온의 국산 1호 속도를 좀 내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백신 공백기에 오히려 뭐 치료제가 더 빨리 뭐 승인이 되는 거 아닌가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현대백화점이 뭐 이런 식의 뭐 진행을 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존 오프라인에 대한 뭐 매출이 어려워지니까 그 온라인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뭔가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결국에는 유통업계도 컨텐츠에 대한 뭐 승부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놓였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재미난 소비자의 눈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여러 가지 액션을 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흐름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지금 요거 뭐 인수를 하는 부분인데 나사의 사내 벤처에 투자를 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유상증자를 했었던 계획을 발표를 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 중에 뭐 여러 가지 뭐 지분 투자에 대한 부분 내용도 있고 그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유상증자 목적이 요거 지분 인수하려고 한 거 아니었나 라고도, 물론 유상증자에 대한 전체 금액이 이거만 인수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중 꽤 중요성 있는 자금 사용이 이거를 염두에 두고 진행했던 거 아닌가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런 식의 이제 수소 쪽으로 결국 한화솔루션이 굉장히 계속적으로 뭐 부각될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단기적으로 상승은 많이 나온 상태예요. 그런 가운데서 뭐 어느 정도 조정이 거친 다음에 추가적인 새로운 시세를 쓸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 염두에 둬야겠고, 일단은 단기적인 시세에서의 뭐 왔다 갔다 흐름에서의 그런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 지나간 후에 흐름을 보는 게 더 오히려 시간적으로는 조금 절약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지수 상황으로 넘어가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찍어주고 올라오고 있고 뭐 요런데 잡아주는 자리이고, 지금 고가는 갱신했지만 일단 배당락 효과도 있을 것 같고, 하여튼 요런 오전 조금 뭐 변동성이 좀 심할 수 있는 가운데 기본적으로 차트만 본다면 조금 뭐랄까요, 약간 좋은 패턴으로 간다면 약간 양봉을 크게 띄우고 소위 미수털기라고 하죠. 이렇게 음봉을 작게 작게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 이렇게 좀 주는 그런 패턴이 긍정적인데, 오늘 한번 뭐 외국에 미국 미증시 영향이 있긴 하겠지만 음봉으로 조정 줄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됐고, 이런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정도의 조정은 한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염두에 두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하여튼 좀 변동성이 오전에 좀 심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요즘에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그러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코스피 지수 자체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지만 아무래도 체감적으로는 좀 대형주 위주로 너무 쏠림이 나오면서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 것도 염두를 해봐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냥 코스닥 보면 코스닥도 뭐 동일한데 조금 불안한 감은 없잖아 있다. 지금 요런 흐름이 다시 한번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흐름을 기대하기에는 이미 좀 멀어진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여기서 오늘 또 코스피가 움직이면서 새롭게 좀 양봉을 나와준다면 조금은 이런 흐름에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기대감은 있는 상황으로 연출될 수 있다. 다만 하여튼 여기서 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빠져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박스 잡는 흐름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봐야겠고, 하여튼 여기 라인이 뭐 이탈하는지, 요 양봉의 저가 라인 이탈하는지 여부를 좀 유심히 봐야 되는 지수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지수가 올라가더라도 이제 과거 15년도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봉 계속적으로 여러 번 딱 봐도 음봉이 많잖아요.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음봉 주면서 뭐 그러니까 시가는 뜨고 뭐 그러니까 지수는 오르는데 그러니까 시가 뜨고 음봉 주고 시가 뜨고 음봉 주고 그런 식으로 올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매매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오전에 특히나 오르는 쪽으로 추격 매수하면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물릴 가능성 높아질 수 있는 시장이 연출될 수도 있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 지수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고, 결국 오늘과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차분하게 어떻게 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내년을 준비한다는 입장으로 모아갈 거는 조금씩 모아가고, 또 추가 매수할 거 기존에 보유 중이던 것 중에 뭐 긴 관점 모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추가 매수하는 관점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지수가 불안정한 감도 있으니까 조금은 delay 해놓고 연초에 분할 매수한다든지 여러 가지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는 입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굉장히 조금 어떻게 보면 지루한 이틀의 거래일이 뭐 변동성이 꽤 있겠지만 지루한 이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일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하여튼 그러한 부분 생각해 보면서 좀 최대한 가급적 현금 비중을 조금 높이면서 시장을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